여기 신흥동 모텔에 왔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이제 욕조는 철거되어 있는데, 에, 지금 이게 밑에는 목욕탕이, 남녀 목욕탕이 있고 삼, 사, 오 층이 모텔인데 이거를 압을 걸기가 어려워서 그냥 수압 있는 상태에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?
지금 오백칠 호죠, 여기요? 예, 오백칠 호, 오백육 호 깔 때는 괜찮은데 여기 보면 나오죠?
예, 예.
지금 물이. 뭐 화장, 화장지 없네?
화장실 없어요.
일단 이거 사서 더 까보고.
제가 전번에, 전번에부터 내가 여 밑에 층에 바로 화장실에 물이 떨어졌어요.
예. 예. 아, 예.
이걸 완전히 까가지고 잡으라고 했는데 말을 안 들어요.
예. 저쪽은 제가 이걸 아예 노출로 다 만들었잖아요.
예.
예. 근데 지금 저기 방울방울 나오네, 나오네, 나오네. 예, 맞네.
예, 그, 저, 까만 연결 부분 그, 그쪽에서 그런가 본데.
예, 방울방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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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근데 이게 여긴지 이 안에서 나오는 건지 이제 더 까봐야 되겠죠?
예, 예, 예.
근데 이게 지금 입구 파이프 하나 또 하나 있을 텐데 이게 어디 있는지를 조심 있게 깨야 되니까. 예, 저쪽은 이쪽에 있던데 이게 너무 똥 끝나지 않게 건들려면 천천히 까보겠습니다. 이게 저 안에서 새고 있는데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를 지금 피피씨 배관 이십 밀리미터짜리라 T자거든요. 마땅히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일단은 에폭시 본드로 오늘 이 차로 먼저 작업을 해보고, 그 다음 내일 이제 여섯 시에 물을 튼다니까, 이게 원래는 이십사 시간은 굳혀야 좋은데 하여튼 아침에 틀어갖고 새면 밑에 층에서 이 벽 중간에 잘라가지고 거기서부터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아까 일 차를 발랐고 지금 이 차로 다시 한번 더 바른 다음에 내일 아침에 결과를 보겠습니다. 이 에폭시인데 물에 바로 굳는다고 얘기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최소한 양생 기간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위에는 잘 됐는데 밑에가 문제네. 위에는 잘 됐는데 두껍게 잘 됐는데 밑에가 문제네. 밑에가. 하, 일단 뭐 결과는 내일 보고. 이거 사장님, 이게 저게 해결되면, 아, 이거를 온수가 이거니까 다음에 볼 수 있게끔.
바로 문을 열어.
아니, 근데 여기는 그, 그게 아니라 파이프를 T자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놓을까? 그러면 아, 안 되지. 어차피 밑에까지 다 가니까 밑에가 밑에서 밸브를 만들어 놓으면 되겠는데, 이게 안 되면 어차피 밑에를 하잖아요.
응.
그럼 밸브를 만들자고요.
밸브를.
예, 그러면 이 위에 두 집은 따로 분리되니까. 냉수, 냉수도 마찬가지로 이게 아, 희한하게 밑에 층은 이렇게 올라오고 이게 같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차라리 이 층만 딱 그냥 통제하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고. 어, 이거 봐야지. 가지고 정리만 하고 지금 저 부분을 본드로서 발랐는데, 아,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놓고 이제 어느 정도 굳으면 방수하고 타일을 붙이면 됩니다. 방수까지 일단은 마무리 졌습니다. 이제 좀 굳으면 마감 타일을 하겠습니다. 여기도 방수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 이제 오백칠 호 마감을 했고요. 타일 마감 정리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네, 오백칠 호 오백칠 호도 마감을 다 마쳤습니다.